안녕하세요. 배곧 시흥부동산 대표 윤연숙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부동산 아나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배곧의 열네 개 단지 중에 가장 첫 번째로 지어진 SK뷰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전체 천사백사십이 세대 중에 백사십 세대를 차지하고 있는 팔십사 디 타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세대를 촬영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주인분께 감사드리면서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디 타입의 장점은요, 거실이 굉장히 와이드하다는 건데요. 먼저 거실을 여러분들께 살짝 한번 보여드리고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view는 거실 정면에서 바라보이는 view입니다. 여기는 D타입은 전체 정남향이고요. 문이 양창이어서 바다 쪽으로도 창문이 굉장히 크게 와이드하게 나 있어서 외부 바다 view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거실 바로 옆으로 이렇게 커다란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 공간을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덱은 서재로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살짝 돌려서 보면 거실에서 바라보이는 주방 view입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을 전체적으로 한번 조망을 해봤고요. 이제 현관에서 신발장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이렇게 왼쪽으로 팬트리형으로 돼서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지금 들어오시면서 신발장 보셨죠? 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신발장 공간이 어, 세대 내부를 전체 디자인할 수도 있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기역자로 꺾여진 현관인데요. 신발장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공간을 쓸 수가 있습니다. 확 트인 거실이 보여서 답답함이 없고요. 왼쪽으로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에는 이렇게 욕조가 있고 세면대와 변기가 깔끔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먼저 첫 입구 방인 첫 번째 방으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이렇게 창문이 굉장히 넓게 되어서 바깥 조망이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 첫 번째 창문을 통해서 저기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는 서해라서 지금은 어, 물이 어, 조금 빠져 있는 상태인데 오후 네 시쯤 되면 물이 이제 찰랑찰랑 차면서 바다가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방을 한번 봤고요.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방에서도 이렇게 어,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조망권이 나옵니다. 이게 D타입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D타입의 작은 방 일과 또 작은 방 이를 보았고요. 거실로 들어가겠습니다. 거실로 들어가면 제가 처음에 설명 거실 view를 한번 조망했던 전체적인 view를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거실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나고 또 이런 라인에 살고 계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이런 조망에 대해서 어, 자부심이 강하십니다. 주방 쪽에는 넓게 팬트리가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저런 공간과 그리고 붙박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다양하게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한쪽 벽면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방은요, 이렇게 디귿자 주방이지만 창문이 있죠. 창문이 굉장히 크게 차지하고 있어서 맞동풍 칠 수 있는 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것 또한 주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공간 구조입니다. 그래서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답답한 공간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식탁을 배열할 수가 있습니다. 거실은 한번 쭉 보셨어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면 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앞에는 어, 다른 집과 마찬가지로 빨래 건조대를 놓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집안이 깔끔하게 꾸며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옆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샤워 부스가 있고요. 샤워 부스와 마주해서 이렇게 변기와 세면대가 있는 그런 화장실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음, 파우더룸이 있고요. 파우더룸 옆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굉장히 길이가 길면서 깊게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안방을 살펴봤고요. 다음은 짜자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이렇게 어, 키 크, 키 큰 워시타워도 올릴 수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세탁기와 건조대를 별도로 분리해서 이렇게 놓은 공간으로 공간 활용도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커다란 냉장고를 놓아서 또 공간을 쓰고 있고요. D타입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굉장히 깊어요. 여기는 대피실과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는데요. 대피실의 한 부분도 이렇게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짜서 어, 대피할 때는 이 창문을 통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공간들은 이렇게 어, 공간을 활용하는 용도로 지금 쓰고 있어서 굉장히 깊고, 저 앞에 보이는 문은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거실에서 어, 바다 쪽을 보면 저쪽 멀리 어, 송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송도하고 논현동 쪽도 잠깐 보이는데요. 이렇게 view를 보면 양창으로 있어서 볕은 남향이라서 볕은 잘 들고 또 한쪽으로는 바다의 전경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에스케이뷰 팔십사 디 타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배곧 시흥부동산 부동산 아나티비에서 에스케이뷰 팔십사 디 타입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